민선 7기 지방자치시대가 새롭게 시작됐습니다. 자치분권 실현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추진해야 하는 막중한 책무가 민선 단체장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융복합 미디어를 선도하고 있는 광주매일TV가 민선 7기 광산구 구정을 꾸려나갈 김삼호 구청장으로부터 구정 운영 방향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구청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취임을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로 약 한 45일, 46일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정말로 숨가쁘게 한 달 반 남짓을 보냈습니다. 제가 구청장을 꿈꾸며 생각했던 광산의 비전, 이걸 지난 달포 정도 동안 광산구청 공무원들과 같이 공유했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그림을 광산구 공무원들과 나누고 또 토론하고 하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광산구청 공무원들이 제가 던진 어떤 비전에 대해서 수용성이 굉장히 높고 매우 적극적으로 같이 한번 해보자는 태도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힘이 좀 나고 또 어쩌면 희망이 굉장히 밝게 보입니다. 광산구청 1600명 공직자하고 힘을 합해서 한번 일 잘 해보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광산구는 광주 지역에서 가장 활발한 산업도 그렇고 모든 우리 주민들도 굉장히 활발하게 자치분권이라든지 마을 공동체랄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광산구가 추진해야 할 주요 현안과 추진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예.
어떻습니까?
우선 저는 경제구청장이 좀 되고자 하는 꿈이 있습니다. 민선 5, 6기 동안 광산구를 이끌었던 민형배 구청장께서는 광산구를 복지, 나눔, 공동체, 또 자치 영역에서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인 도시로 만드셨습니다. 굉장히 큰 성과이고 자부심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민선 7기를 시작하면서 갖는 생각은 실물 경제가 굉장히 어렵고 위기라는 데 주목합니다. 광산구에 5개 산단 2,000개가 넘는 기업들이 있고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단들은 주문량이 굉장히 격감되고 있고 또 광주의 전통 제조업들이 뭔가 시대 변화에 조응해야 되는데 위기가 지금 보입니다. 아울러서 자영업, 식당들 가보면 매출이 절반으로 반토막 났다는 소리, 그다음에 주변에 가게를 내놓는 상가가 많다는 이야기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저는 민선 7기 광산구청을 이끌면서 경제구청장이 한번 돼보고 싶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런 관점에서 광산구정도 우선 기업과 골목상권을 지원할 수 있는 기업 전담부서를 설치하고 또 기업과 골목상권을 민간 어떤 비즈니스 감각에 맞춰서 좀 컨설팅하는 그런 기업 주치센터를 좀 신설해서 실질적인 좀 지원과 도움이 되는 그런 광산구정을 해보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미 그 관련 부서들하고 충분한 협의를 해서 우선 조직 개편과 그리고 기업 주치센터 설립, 이것은 가시권에 들었습니다. 올해 안에 두 가지 다 좀 마무리가 되고 그 조직 편성이 마무리가 되면 좀 더 활발하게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좀 광산구 공무원들과 한번 시민들 곁에 다가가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청와대에서 이제 자영업이 너무 위기에 몰려 있다 해서 자영업 비서관이 신설됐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특히 이제 광산구에도 자영업 관련해서 우리 주민들에 대한 민원도 많고 해야 될 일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떻습니까?
지난 한 달 반 동안 각 동을 순회하고 또 골목 상권을 돌아다녀 보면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광산구청 공무원들이 매일 뭐 회식하고 가서 많이 사주고 그럴 수만 없지 않겠습니까? 결국 이 자영업을 활성화시키는 게 어떤 관점에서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지가 굉장히 고민거리입니다. 근데 큰 그림을 보신다면 두 가지 정도는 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전문가적 안목에서 각 그 식당이나 꽃집이나 호프집이나 이런 데를 어떤 디자인을 좀 달리 한달지, 메뉴판을 달리 한달지, 아니면 종업원의 어떤 태도, 친절 서비스 이런 것들에 대한 코칭을 통해서 다소라도 좀 이익이 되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좀 더 하드웨어적인 측면에서 광산구의 먹자골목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개별 식당들을 우리가 지원해 줄 수는 없지만 그 먹자골목의 환경을 깔끔하고 쾌적하게 정비해서 그리고 그 먹자골목에 버스킹 공연 같은 것을 좀 쭉 지속적으로 좀 조직해서 사람들이 몰리고, 그 공간에 가면은 공연도 있고 맛있는 음식도 있고 호프집도 있다 하는 그런 인식을 시민들한테 계속 심어주면 시간이 걸릴 일이지만 자영업도 좀 살아나지 않겠냐. 저는 그런 관점에서 한번 고민을 하고 있고 관련 부서들하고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주민들에게는 골목 상권이 상당히 중요하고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이면 이제 세계 수영선수권대회가 광주에서 열립니다.
네. 네.
사실 이제 1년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네.
근데 보면 그 모든 그 경기 시설이나 우리 이제 숙박할 수 있는 곳이 광산구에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광산구가 준비를 굉장히 치밀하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예.
어떻습니까?
예. 제가 구청장이 당선되니까는 광산구청에서 당선자에게 업무 보고를 합니다. 업무 보고 분량은 이렇게 수백 페이지 분량인데 수영선수권대회에 관련한 보고는 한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됐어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이해가 됩니다. 광산구 일반 행정에서 세계 수영선수권대회는 사실은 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아마 광주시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대조직위가 있기 때문에 대조직위에서 안전하고 쾌적하고 또 뭔가 문제가 없는 그런 대회를 만드는 일차적 책임이 있기 때문에 광주시나 광산구 일반행정에서는 수영선수권대회가 어쩌면 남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건 아니죠. 대회를 통해서 외국인들, 선수들 수만 명이 오고 그리고 내국인들 수영대회 보려고 50만 이상이 오는데 대회는 남부대에서 열리고 선수촌 아파트는 광산구 우산동에 지금 건립 중입니다. 결국 광산구의 수영선수권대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광산구가 좀 더 영리하게 그 대회를 준비한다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골목상권의 활성화 계기가 되고 또 광산구를 쾌적한 도시환경을 정비하는 절호의 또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당선자 시절부터 광산구 일반 행정에 수영선수권대회는 광산구 수영선수권대회라 생각을 하고 광산구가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광산구를 대한민국의 마케팅하고 세계에 자랑하는 그런 기회로 삼자 하면서 다양한 시책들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구청장님.
네.
구정 목표를 새롭게 바꾸셨어요.
네, 네.
내용이 내 삶이 행복한 매력, 활력, 품격 광산.
네.
좋은 말들이 많습니다.
예, 다 들어가 있죠. 예.
예, 그 의미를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민선 5, 6기 동안 광산구는 사람 사는 세상 더 좋은 광산이라는 구호가 있었습니다. 공동체를 지향하고 공동체적 문화와 질서를 만들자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화두였고, 그것에 입각해서 광산구는 공동체적 기반이 형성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민선 7기에 들어서면서 저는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시민 한 분 한 분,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복에 우리 구정이 좀 관점이 이동돼야 되지 않겠냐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 삶이 행복한 광산을 만들자는 것이 제 구정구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내 삶이 행복한 광산을 만들기 위해서는 매력, 활력, 품격 요소가 필요하다 하는 게 이제 구정구의 어떤 체계입니다. 매력 광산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광산구는 광주의 관문입니다. 송정역이 있고 공항이 있고 고속도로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외부에서 광주를 찾는 사람들한테 광산구는 광주의 이미지고 첫 인상입니다. 광산이 아름다워야, 매력적이어야 외부인들에게 광주가 아름다운 좋은 도시로 이미지가 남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광산구를 깔끔하고 매력 있는 동네를 만들자. 그리고 다른 지역에 없는 장점들을 활용하고 또 자원들을 활용해서 광산구가 매력 넘치는 그런 동네를 만들자는 것이 일단 매력의 중요한 내용이고요. 활력은 경제와 산업 쪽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단이 많이 있고 자영업자들, 또 청년들, 뭔가 활기가 넘치고 또 활력이 있는 그런 광산구를 만들자는 겁니다. 이건 경제 쪽에 또 산업 쪽에 광산구정이 이제 좀 더 집중적으로 일을 찾고 지원을 해서 일이 몰리고 사람이 몰리고 또 돈이 몰리는 그런 광산을 만들자는 것이 활력의 핵심 내용입니다. 마지막 이제 품격은 도시의 품격을 높이자는 것입니다. 저녁 있는 삶이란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문화와 스포츠와 교육과 또 복지가 빈틈없이 챙겨지는 그런 광산구, 그래서 광산구에 사는 것이 품격 있는 삶이다 하는 그런 공간을 만들겠다는 것이 매력, 활력, 품격의 요소입니다.
그 매력, 활력, 품격 말씀한 대로 꼭 그대로 됐으면 광주가 광주의 관문이니까 새로운 이미지가 업되는 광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구청장님은 첫 결재를 안전대진단 이 부분을 하셨어요.
네. 예.
물론 이제 안전 부분이 뭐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화두입니다만은 그 이유가 특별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민선 7기의 핵심 키워드를 저는 안전과 행복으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광산구부터 안전과 행복 요 두 키워드를 중심 구정의 목표를 좀 삼고 있습니다. 안전하지 않은 도시는 행정의 큰 책임입니다. 그래서 대개 그 안전 문제가 큰 국가적 차원에서의 안전 대진단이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대형 건물과 복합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안전 대진단은 국가적 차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광산구청장으로서 또 광산구에서 하는 시민참여형 안전대진단이라는 화두는 일상생활에서 시민들이 느끼는 불안전한 요소들, 이것들을 발굴하고 하나씩 하나씩 없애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시끄러운 사람, 목소리 큰 사람이 주장을 하면 행정이 좀 쳐다보고 시정하는 그런 소극적 행정이 아니라 광산 구민들이 일상에서 느끼는 불안한 요소들을 전부 한번 조사하고 발굴해서 관리를 하는 좀 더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행정을 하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안전관리과에서 각 동별 시민 접수를 받고 있거든요. 이게 100건이건 1000건이건 접수되면 그걸 전체 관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즉각 조치가 필요한 것들은 즉각 조치를 하고, 예산이 많이 필요한 일들은 내년에 예산을 세워서라도 해서 광산구에 사는 사람들이 안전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다른 동네에 사는 것보다는 내가 훨씬 행정으로부터 보살핌 받고 있다 하는 그런 의식을 갖도록 그런 광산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안전한 도시에 살아야 행복한 삶도 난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안전이 보장돼야만이 주민들이 편안하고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겠죠.
네.
그건 진짜 지당한 말씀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올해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가 1년이 좀 지났습니다만은 그 문재인 정부가 첫 화두가 이제 자치분권, 지방자치분권에 대한 그 의지가 남다르거든요.
네. 네. 네.
아마 그래서 자치분권에 대한 나름대로 어떤 기대가 굉장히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구청장님도 자치분권 하면 큰 관심도 가지고 계시고 또 그동안 많이 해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치분권에 대한 방안, 나름대로 생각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후보 시절부터 연방제적 수준의 자치분권 헌법을 개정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근데 6월 13일 지방선거 때 헌법 개정이 좀 불발됐지 않습니까? 근데 다행스럽게도 행정안전부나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그리고 청와대에서는 헌법 개정 불발에 불구하고 자치분권 시대를 좀 여는 다양한 그 법령 개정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이런 자치분권 시대가 되면 결국은 이젠 지역 간 어느 정도 준비되고 어느 정도 지역이 혁신하냐에 따라서 지역 간 격차는 매우 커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치분권 시대, 그 다음은 혁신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혁신의 큰 방향 한 네 가지 정도를 잡습니다.
이게 우선 아까 매력, 활력, 품격 이야기했는데요. 그것도 다 매력은 어떤 공간 구조의 혁신, 그 다음에 또 활력에서는 경제 구조의 혁신, 그리고 품격은 주민 삶의 어떤 개선을 위한 혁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이제 행정의 혁신적인 발상과 행정 어떤 행위, 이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일 것 같고, 민선 7기 동안 이 네 가지 영역에서의 혁신이 어느 정도 진척되느냐에 따라서 지역 간 격차는 발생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자치분권이 쉽지는 않을 텐데요.
네.
항상 이제 재정이 문제지 않습니까?
네.
그 부분이 상당히 고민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광산 구민들에게 이제 우리 구청장님이 나름대로 이제 한 달 반이 됐는데요.
네.
당부하거나 기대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네. 41만 광산 구민 여러분, 취임해서 정신없이 업무에 적응하다 보니 개별적인 인사나 행사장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고 그런 것도 매우 소홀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주어진 4년 동안 큰 그림을 그리고 1600명 공직자와 같이 광산의 미래를 공유하는 과정을 소홀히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폭염 곧 지나갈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경제적 위기, 자영업의 위기, 그 위기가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데 그 위기 또한 우리가 뭉치고 또 현명하게 대처한다면 분명히 우리 광산 구민은 극복해낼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 앞장서서 제가 1600명 광산구청 공직자와 함께 시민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앞으로 4년 동안 광산구 구정을 꾸려나갈 김삼호 구청장으로부터 구정 운영 방향과 지역발전 방안을 들어봤습니다. 광주매일TV는 계속해서 광주전남 민선 단체장과 인터뷰를 통해 자치분권의 비전을 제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